빌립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요. 하이호, 안녕. 오늘은 정말 정말 궁금해하는 사람을 찾아가 보려고 해. 어떤 사람이 궁금해하고 있는지 궁금할 텐데 궁금하면 따라와. 이게 도대체 뭐지? 이게 뭐야? 오호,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관리하는 나 내시가 모르는 처음 보는 거야. 예루살렘에 예배란 곳을 갔다가 이사야서라는 것을 내가 보게 되었는데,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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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궁금하다 궁금해. 궁금해하는 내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해하다가 그냥 집으로 갔을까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죠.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길에 성령님께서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저 수레에 가라고 말입니다. 그 수레에 가니까 이게 뭐야? 전혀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어. 내시가 무언가를 열심히 보고 있었어요. 빌립은 그것에 대해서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아이, 지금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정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거기에 적힌 메시아가 바로바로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빌립은 내시에게 알려주었지. 제발 저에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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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믿습니다. 믿습니다. 저도 그 사실을 믿을래요. 저는 예수님이 저의 메시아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싶어요. 이렇게 내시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했지. 그리고 저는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제게 제발 세례를 주세요. 빌립은 이 내시에게 세례를 주었지. 그때 빌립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셨고 또 이 내시는 기쁜 마음으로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지. 짜자잔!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이거야. 오늘은 놀라운 이야기를 알려줄 거야. 뒤집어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첫 번째 이야기는 빰빰! 바로바로 창조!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지. 모든 것을 말이야. 그리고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시지. 두 번째 카드는 바로바로 죄야. 우리는 모두 죄인이야. 우리 모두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지.
세 번째 카드는 바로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게 된 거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 그 사실을 믿는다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약속하셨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다니 진짜 놀라워. 마지막으로 하나님이야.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운영하신 분이 바로바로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저희가 예수님을 궁금해하는 사람을 찾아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와우! 첫 번째 하이호 이벤트! chant를 하나 뽑아서 우리 친구들이 외운 다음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히즈쇼에 보내줘. 뽑힌 친구에게는 놀라운 선물과 함께 히즈쇼 유튜브에 올라갈 기회를 줄 거야. 우리 친구들 도전! 우리 하이호 이벤트에 참여해봐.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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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한 번 더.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Yo, yo, 요한복음 1장 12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조금 더 쉽게 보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 외웠다.